저희는 일반 드라이기 사용을 하다가 제로블랭크 드라이기로 변경을 했는데요. 손목 부담이 덜하다는 점과 건조 시간이 빠르다는 점으로 편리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
어떤 타 제품의 드라이기보다 무게감이 훨씬 가볍다는 점을 가장 큰 장점으로 보고 있습니다.
손상 모발을 말릴 때 굉장히 빠르게 마르고 수분감 있게 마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느끼기에도 확실히 다르다라는 느낌을 가지시고 많이 물어보시는 편이에요.
제가 엄청난 극손상 모발인데 머리가 굉장히 빨리 마른다는 점에서 가장 큰 장점을 느낀 것 같습니다.
저도 마지막으로 타 드라이기를 사용했을 때와 다른 온도 차이가 고객님께 사용했을 때 느껴져서 그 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
Zero blank.